네, 마플교과서 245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분모가 1-i였는데요. 이거를 일단은 실수화를 할게요. 1 더하기 i를 곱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요거를 정리할 건데 이거를 하나하나 대입하면 너무 이제 힘들 거니까 정리를 하고 처리를 할게요. 분모는 1-i제곱이니까 2가 되는 거고요. 분자는 전개해보면 1 더하기 i 3i 더해서 4i가 되고요. 그리고 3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복소수 g는 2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4i니까요. 복소수 g는 마이너스 1 더하기 2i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애들은 이 한쪽에 i만 남겨놓도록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서 지금 차수가 좀 크니까 요거 왼쪽 오른쪽을 제곱해 볼게요. 그러면 요거 제곱할 때 g의 제곱 더하기 2g 더하기 1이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. 그러면 g의 제곱 더하기 2g는 마이너스 5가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근데 요 식에서 보면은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서 g를 묶었을 때 g의 제곱 더하기 2g가 됩니다. 이렇게요. 근데 g제곱 더하기 2g를 우리가 방금 전에 마이너스 5라고 했었죠? 요거 전체가 마이너스 5가 되니까 마이너스 5z 더하기 6g라서 g 플러스 1, 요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g 더하기 1은 2i라고 했었잖아요. 그쵸? 따라서 문제의 정답 2i가 되겠습니다.